아, 이로치가 잘 안 뜨네. 여기 여섯 계정 있는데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로치가 한 마리, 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습니다. <gasps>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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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울트라 위크 삼 주차로 등장하는 뮤츠 레이드를 한판 해볼까 하는데요. 이로치 뮤츠가 등장하고, 그래서 카맨이 여기 뮤츠 레이드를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조금만 있으면 뮤츠가 등장할 것 같아요. 자, 오랜만에 해보는 뮤츠 레이드 배틀. 어, 드디어 뮤츠가 등장할 것 같은데요. Let's get it, let's get it! 오케이! 뮤츠가 등장했습니다. 원래 이제 배가 보라색인데 이번에 나오는 이로치는 초록색깔이라고 해요. 벌레 아 고스트 포켓몬이 괜찮고요. 그래서 카맨이 기라티나 풀강, 팬텀, 악마기 요런 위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울트라 삼 주차 위크 일주일 동안만 나오는 요 뮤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일주일 굉장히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이코 브레이크를 가진 뮤츠도 얻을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카맨 동네에 열세 분 유저분이 들어오셨는데요. 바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온 뮤츠야. 오, 뮤츠 씨피가 육만 육천이에요. 와, 뮤츠 레이드 씨피가 육만 육천이고, 어, 굉장한데? 자, 그래도 지금 열세 분이 계시니까 백 초 이내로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거의 뭐 체감은 한 다섯 분 정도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지금 뮤츠가 기합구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격투기술을 가지고 있는 뮤츠가 등장했고요. 자, 카맨 기라티나 풀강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기라티나랑 팬텀이랑 야무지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핫삼이나. 와, 이거 몇 명이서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한 세네 명이면 좀 불가능할 것 같아. 씨피도 높고 그리고 단단해 뮤츠가. 자, 그리고 지금 오 세대 지방 포켓몬들도 등장했는데 카맨이 그거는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맨의 첫 번째 기라티나 풀강 죽었고요. 두 번째 팬텀, 어, 팬텀 병삼 청병 가지고 있는 녀석으로 등장했습니다. 자, 카맨이 보기에도 거의 뭐 한 이백 초 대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른 분들 보면 그대 코뿌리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기라티나 제일 많이 쓰네요. 역시 어, 고스트 타입 You win. 자, 이천삼백팔십칠이 백 퍼센트 뮤츠라고 하는데 카맨 본계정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뮤츠 주세요. 아, 그냥 일반 뮤츠가 등장했고요.
아,
요 친구는 이천삼백오십칠짜리가 등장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카맨 부계정 이로치 한 번만 주세요. 아, 그냥 일반.
아,
와, 초록색깔 얻고 싶은데 이천삼백사십이짜리가 나왔네요. 아, 시작부터 안 좋아. 자, 뮤츠 엑설런트로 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엑스 레이드 때 카맨이 처음 잡아봤는데 그때 굉장히 떨렸거든요.
아.
오, 오랜만에 볼 던지니까 잘 안되네. 자, 엑설런트 한번 들어가자. 어, 뮤츠가 이거 손 한번 흔들 때 어, 공 던지면 됩니다. 원거정 해놓고.
자, 뮤츠야 움직여라. 움직이라면 또 굉장히 안 움직이는 녀석이에요. 자, 그냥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요렇게 들어가도 excellent 맞출 수 있어요, 카맨은. 자, 지금 카맨이 두 번째 뮤츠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여기 같이 하시는 유저님들과 뽑기 한번 해보기로 했는데요. 과연 카맨이 오늘 잘 뽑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이로치 뮤츠가 아까 판에는 열세 분 했는데 한 분도 안 나왔습니다. 저 지금 카맨이 어, 끝나고 지금 열다섯 계정인가요, 저희? 아, 열네 개 계정 있는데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맨 거는 제일 마지막에 까고, 요 뮤초님 거죠?
아, 아니, 아니. 내 거 아니야.
네, 한번 까볼게요. 자, 바로 나오는지. 뮤츠 이로치, 아, 아니고요. 자, 빨리빨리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츠 없고, 오, 떴습니다, 떴습니다, 떴습니다. 오, 이로치 뮤츠 떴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천삼백오십팔짜리고요. 개체도 좀 괜찮네요. 자, 요거 이로치, 이로치. 아, 일 번, 일 번.
아, 아니네.
일 번. 이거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이로치가 잘 안 뜨네. 여기 여섯 계정 있는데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로치가 한 마리. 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습니다. <gasps> 이천삼백사십구짜리 나왔고요. 와, 축하드립니다. 카맨 벌써 두 개나 뽑았어요, 이로치. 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이천삼백십구짜리. 와, 지금 카맨. 자, 카맨 벌써 이로치 세 마리 뽑았고요. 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로치 뮤츠 세 마리를 뽑았고요. 카맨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치 주세요. 이로치, 이로치, 이로치. 아, 일 번이고, 아, 씨피는 이천삼백사십이. 자, 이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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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치. 아, 안 나온다. 아, 안 나오네요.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요것이 바로 이로치 뮤츠입니다. 카맨이 아까 뽑은 뮤츠고요. 씨피가 이천삼백십구고, 와, 진짜 멋있지 않나요? 어, 초록색깔 몸, 몸을 하고 있고, 옆으로 봐도 멋있고 뒤로 봐도 멋있고, 그리고 눈 색깔이 초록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만 등장하는 전용 기술 사이코 브레이크도 이제 가지고 있는 친구네요. 어, 카맨도 오늘 조금 열심히 해서 이 친구 한번 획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맨이 아까 뽑기 할 때 백뮤츠도 뽑았더라고요. 너무 이로치 뽑는 데만 정신이 팔려가지고 백뮤츠는 확인 못했었는데, 어, 카맨 그 같이 하시는 유저분 중에 이제 이천삼백팔십칠 백뮤츠를 가지신 분도 계십니다. 조사해보면 뭐 별이 세 개, 공격 십오, 에이치피 완벽한 백뮤츠입니다. 와, 이거 진짜 부럽다. 판째인데요. 과연 이번에는 카맨이 나올지. 아까 판은 다른 분들 다 줘가지고 어, 카맨 거 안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 세 번째 뮤츠 레이드가 끝났는데요. 자, 이번에는 과연 카맨 이로치 나올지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아, 일반 이천, 이천삼백십사짜리. 자, 일반 일. 아, 이번에도 일반 나오네요. 특유의 이제 뮤츠 등장은. 카맨의 네 번째 뮤츠 레이드 끝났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이로치 나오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상한 사탕 좀 많이 주라. 아, 이상한 사탕 몇 개 못 얻었고요. 자, 바로 한번 이로치 가자! 아, 일반 이천사백팔십칠, 이천삼백육십팔. 오, 괜찮네. 이로치! 아, 이로치 또 안 나왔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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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자, 지금 카맨이 뮤츠 레이드 다섯 판째 달리고 있는데요. 이로치 뮤츠가 안 떠요. 어, 같이 하시는 분들은 막 구십팔 퍼센트 이로치 뮤츠 가져가시고 계신데, 자, 지금 포켓몬 렉이 있어가지고 포켓몬 피가 안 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시 참가한다 해가지고 몇 초 안 남기고 깼습니다. 자, 카맨의 다섯 번째 이로치 뮤츠 잡기 한 마리만 주세요. 아, 안 나왔고요. 이, 이천삼백삼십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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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자, 카맨 여섯 번째 뮤츠 레이드 끝났고요. 뭐 기대 안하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 레이드만 끝나면 카맨 부계정이 드디어 레벨 사십이 됩니다. 그리고 이로치 뽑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알이 안 떠가지고 오늘 어, 레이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이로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진짜 한 마리만 나와라. 어, 여기부터 한번 확인, 확인해 볼게요. 카맨 본계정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주세요. 아, 일반이고 씨피가 이천삼백십오짜리 거의 뭐 뚜레기, 거의 필요 없는 거 나왔습니다. 자, 카맨 부계정 이로치가 잘 나오는 계정 마지막 뮤츠 레이드 배틀 이로치 한 번만 주세요. 아, 진짜 안 나온다. 이천삼백삼십칠짜리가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나중에 잡고 어, 레벨 사십 되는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카맨 부계정도 레벨 사십이 달성하고, 와, 아이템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냐? 어, 드디어 Goni 유튜브 계정이 레벨 사십이 되었습니다. 아, 진짜 안 나오네요. 이로치 어, 첫날은 카맨 획득 실패네요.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요것이 바로 카맨 동네에서 나온 이로치 뮤츠 중에 가장 씨피가 높은 친구입니다. 이천삼백팔십짜리고요. 이천삼백팔십칠이 백이니까 요 친구 어, 굉장히 높은 씨피를 자랑합니다. 에이치피도 백삼십육이고요. 어, 뭔가 조금 더 영롱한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초록색이 진짜 이쁘다. 카맨도 오늘 얻고 싶었는데 여섯 판 했는데 본캐, 부캐 하나도 안 좋습니다. 나이언틱 나쁜 놈들. 조사 한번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공격도 제일 높은 거 아니야?
우와, 공격이 거의 뭐 십사, 방어 십오, 에이치피 십오짜리 별 세 개 이로치 뮤츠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음, 아, 부럽네요 카멘은. 그죠? 자, 카맨이 오늘 돌아온 뮤츠 레이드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로치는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어, 빠른 시일 내에 레이드를 통해서 이로치를 획득해서 지금 본캐부캐 반짝이 프렌드거든요. 그래서 반짝반짝 이로치 뮤츠 만드는 영상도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로치 뮤츠 꼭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